안녕하세요. 배트맨 채널입니다. 오늘은 태풍이 지나고 나서 꼭 찾아볼 녀석이 있어서 이렇게 저녁에 출발을 했습니다. 저녁이라 차량들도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요. 아마도 도착할 때쯤이면 어두워져 있을 것 같네요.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고요? 그냥 논입니다. 특별한 것도 없는 그냥 평범한 논이에요. 자, 그럼 오늘 만나려는 동물을 찾아보겠습니다. 그런데 태풍 때문인지 벼들이 다 쓰러져 있네요. 논에 물도 다 빠져 있고요. 어쨌든 여기까지 왔으니까 보일 때까지 한번 찾아볼게요. 후레쉬로 구석구석 찾아보긴 하는데 예상보다 너무 조용한데요? 이게 오늘 헛걸음하는 게 아닌지 슬슬 걱정이 되네요. 벌써 삼십 분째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물이라고는 수로에 이렇게 조금 고인 것뿐이에요. 어? 그런데 저기 보이시나요? 오늘 찾으려고 했던 동물이 바로 저 개구리예요. 개구리 한 마리로 왜 좋아하냐고요? 이 개구리가 바로 그 유명한 금개구리거든요. 멸종위기 동물로 지정된 아주 귀한 개구리랍니다. 좀 멀리 있어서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저 개구리는 금개구리가 확실합니다. 이렇게 작은 웅덩이에 두 마리가 같이 숨어 있네요. 불빛을 비춰도 꼼짝도 안 하고 가만히 있네요. 아마도 아직 들킨 줄 모르나 봐요. 이제 이 녀석들이 있는 걸 확인했으니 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저기 더 찾아봐도 웅덩이가 없네요. 논에도 물이 다 빠졌고 수로에도 물이 없어요.
아무리 찾아봐도 물이 고인 웅덩이는 더 이상 보이질 않네요. 오늘은 그냥 두 마리 본 걸로 만족해야 하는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. 일단 철수하기로 했습니다. 아무리 찾아봐도 더 이상 웅덩이가 없네요. 아무래도 다른 곳으로 가봐야 할 것 같네요. 차가 지나다니는 길에도 이렇게 아주 조금 물이 고여 있네요. 어? 잠깐. 이거 개구리 아닌가요? 개구리 맞네요. 그것도 금개구리. 그렇게 열심히 찾았는데 바로 제 발밑에 있었네요. 이걸 웅덩이라고 봐야 하나? 참 황당합니다. 이 녀석은 사람이 익숙한 건지 놀라지도 않고 가만히 있네요. 저런 고인물에도 있는 걸 봐서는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걸어가면서 고인물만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이시나요? 저기 작은 점 같은 거. 이 녀석도 금개구리네요. 이렇게 쉽게 보이는 걸 그렇게 힘들게 찾았다니. 여기도 물이 고여 있네요. 보셨어요? 방금 풀숲으로 한 마리가 도망갔어요. 한 발 늦었네요. 숨어버렸거든요. 괜찮아요. 차로 돌아오는 길에는 이런 작은 웅덩이가 아직 많이 남아 있거든요. 역시나 여기도 한 마리가 있네요. 신기하게도 웅덩이마다 한 마리씩 쉬고 있어요. 근데 이거 멸종위기종 맞나요? 생각보다 많이 보이네요.
여러분 보셨나요? 금개구리 입속에 작은 금개구리가 들어가 있는 거? 갑자기 이 녀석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네요. 금개구리는 같은 종을 잡아먹는 습성이 있다고 하던데 그 말이 맞나 봐요. 어쨌든 오늘 예상과는 전혀 다른 곳에서 발견하긴 했지만 금개구리는 실컷 보고 갑니다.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